안녕하세요, 게임감사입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마운트 앤 블레이드 투 배너로 계속 해보도록 하죠. 지난 시간에 이제 토너먼트를 잠깐 했는데 망했죠. 토너먼트는 집어치우고 게임을 계속 해보도록 하죠. 화질이 약간 좋아졌죠. 제가 어떤 술수를 부려서 좋은 환경으로 옮겼습니다. 이제 속도도 좀 빠를 거예요. 일단 병력을 좀 더 모아보도록 하죠. 돈도 별로 없고 돈을 좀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오, 다 모아지네요. 어, 퀘가 있군요. 한번 해볼까요? 안녕하세요. 음, 이제 자기 친척이 이제 다른 데 사는 어떤 부족을 죽여가지고 이제 이 문제를 좀 해결하는데 사고를 죽였다고 하지만 좀 도움을 달라는 퀘스트입니다. 근데 저는 이 퀘스트를 받지 않겠습니다. 왜냐하면 해봤거든요. 너무 어렵습니다. 딴 데 갑시다. 어? 병력이 많네요. 하나짜리는 좀 네 개짜리 잡읍시다. 어, 뭐 많아. 조금씩 다니네.
숲에서 내가 빠르지롱. 어? 못 잡아? 잡아야 되는데. 잡았다, 요놈. 항복하거나 죽어라. 어때? 또 내가 안 보이는군.
Kill them all!
다 잡았어. 한 명. 우리 레업 했나? 레업 조금만 더 하면 되네. 템, 오! 어, 쓰고 있는 모자랑 같은 거군요. 또 계속 사냥을 해보죠. 저 성이 있는데 한번 가볼까? 좀 빨리 이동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. 오, 구름이 걷히고 아름답습니다. 이렇게 좋은 화질이었다니. 아, 월급이 계속 나가는 게 신경 쓰여. 어, 열놈이다. 저 잡으면 큰 돈을 벌 수 있겠어. 저거 잡아봐야지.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. 잡았다. 잡았다, 이놈 항복하거나 죽어라. 어때? 전체 공격.
어, 우리 편도 죽었어. 아니야. 두 명 죽었네요. 안타깝습니다. 네 명 쓰러지고 두 명 죽었어요. 두 명 포획했고. Pickaxe. 내가 가진 것보다 별로 좋진 않습니다. 좋은 거 하나도 안 나오는구만. 역시 약탈자 거지들입니다. 병력이 좀 죽었어요. 하지만 레벨업을 했지. 보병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줍니다. 발리시는 경험치가 빨리빨리 안 오르네. 내가 레벨을 한 것 같은데. 무기술이 많이 안 오르죠. 내가 싸움을 제대로 안 하니까. 리더십 좀 올랐고 친밀도 좀 올랐네요. 네 명 다친 상태에 일곱 명 싸울 수 있는 사람. 병력을 좀 모아봅시다. 성에 가보죠. 오, 내 모습이 바로 나오네. 좋군요. 신기하네. 나의 꾸린 나무, 나무 판자 방패를 볼 수 있습니다. 그 방패 하나 있어야지.
오, 성에서 이제 뭔가 할 수 있는데. 던전은 아마 지하 감옥을 얘기한 것 같죠. 성의 주인한테 한번 가봅시다. 이야, 성 멋있어요. 말 걸면 내가 보이지. 성 주인은 아무도 안 앉아있네. 살벌합니다. 나갑시다. 여기선 병력을 모을 순 없군요. 마을로 갑시다. 어, 저기도 마을이네. 저기부터 안 가볼까? 이야, 잡놈들이 많아요. 아, 돈이 나가고 있어. 장사를 좀 합시다, 일단. 싹 다 팔아야겠다. 네, 이거밖에 못, 못 받네. 돈 진짜 안 준다. 그리고 식량을 조금 사고. 어, 그래도 둘이나 고용이 되는군요. 고용합시다. 둘이 죽었었는데 딱 좋아. 파티? 아, 노래 못했는데. 아, 발리신 지금 피통이 없구나. 쓰러진 상태고. 또 짜보죠. 여기 도시가 하나 있네요. 시, 시로니아? 시로니아라고 불러야겠어요. 일단 도시 안 가봅시다. 와, 병력 많이 모을 수 있다. 병력 모으고.
화면이 빨리 안 뜨네. 시장에 좀 갑시다. 이 화면이 빨리 안 뜨는 이런 버그도 있군요. 난 돈이 없으니까 뭐 할 게 없어. 이제 로딩이 짧으니까 막 누르죠. 좋습니다. 캐러밴을 만들고 싶다 하면 돈을 엄청 줘야 돼요. 그래서 갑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발리신. 그냥 시민이 있고 제국 시민이 있네요. 이게 무슨 차인지 잘 모르겠구만. 웨폰스미스. 좋은 거 팝니까? 이야, 엄청 좋은 거 파나봐. 이거 뜨질 않아. 안녕히 계세요. 갑옷상인. 내 갑옷이 후지긴 하지. 하지만 돈이 없어. 뭐 화면이 안 뜨는 버그 때문에 조금 찝찝하네. 아무나 걸려라. 안녕하세요.
응? 애가 있네. 안녕. 어, 애가 누군가에게 데려다 주네요. 오, 이 사람 아까도 얘기한 것 같고. 아티산 다리 갑시다. 이 마을에 할 게 없구만. 이제 병력도 좀 되고 싸움을 하고 싶은데 돈을 어떻게 벌어야 할까? 이런 마을에서 퀘스트를 좀 깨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잠깐, 저기 대규모 병력이 있는데 병력을 좀 모으고. 레업 되냐? 좀 안 붙어봅시다. 오늘 이걸로 대미를 장식해야겠군. 이거 약간 염전 같죠? 염전도 있네. 잡아라. 동률이다. 어이구, 잘 도망간다. 병력도 많으면서. 난 돈이 없어. 돈을 벌어야 돼. 이리 와라 빨리. 그 옆에 같은 놈이 도와줄 뻔했죠. 하지만 도와주지 못하지. 항복하거나 죽어라. 어, 도와주네? 쉽지 않은데 해보자.
Give 'em hell!
내가 어그로 좀 끌면 되니까. 저기 있고. 아이고, 많다. 이리온, 그렇지, 이리온. 처음에 한번 말씀드렸죠. 난 이렇게 어그로만 끌어주면 됩니다. 그럼 절반 순삭하고 나머지 절반 이렇게 순삭하는 거죠. 우리 한 명 죽었어. 저 타로 했으면 영웅적 승리라고 뜰 텐데. 두 명 잡았고 돈 좀 벌었네요. 이야, 대장장이 해머. 희한한 게 많네. 나무 해머, 바다, 물고기, 필그림 후드. 이건 뭐지? 전부 구려 근데. 어? 내가 낀 거랑 같은 거네. 또 같은 거. 좋습니다. 이제 우리 레오 좀 했겠지. 레버. 이야, 이야, 나보다 훨씬 세다 이놈. 좋군요. 이야, 엄청난데. 창 던지네. 이야, 좋은데. 얘도 레오 좀 했겠죠. 이야, 보병도 이제 많아. 아, 이제 좀 해볼만해졌군요. 좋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계속 하도록 하죠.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